37이 넘는 대전어를 비롯하여, 야, 이 37이 넘는 대전어 52마리.
52마리.
야, 이 전어가 진짜 뭐라 해야 되노, 이거는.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안 나와, 사이즈가.
형님이 잡았다고 하려고 또?
아니, 와, 이 조사님 잡은 건데,
야, 어떻게 지금 애들은 이게.
50원 되네, 50원.
쓰레기 주세요, 완전 쓰레기.
물이, 어?
이거 봐.
어이씨.
이야, 이거 큰일 났네.
아니, 물이 있잖아. 이 졸로 내려가니까 이쪽에 꽉 있고 저쪽으로는 좀 없어. 장난 아니다, 이쪽은. 덮었나?
야야야야야야.
요, 덮었다, 덮었다. 야, 저 카메라 앞에 좀 가봐라. 어? 카메라 앞에 좀 가봐라. 대박이다. 어? 상훈아, 카메라 앞으로 가라, 카메라 앞으로.
오! 와! 와, 대단하다. 오! 역시.
대박이다, 대박.
치워드릴게요.
와, 이게.
우와!
야, 씨, 이게 말이야, 이게.
이거 뭐, 이 말이 되나, 이거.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우와.
야,
전어 완전 크노.
야, 전어 봐.
우와, 전어 봐라, 이거.
아, 나 이 전에 이거.
전어 이런 전어도 있나?
아니, 전에 이마이 커?
우와. 전어가 이거 뭐 숭어만 하노. 대박이다, 대박. 야, 이거.
나 저 붕어인 줄 알았어, 저거.
야.
잉어 아니에요, 잉어.
이야.
와, 전어 봐라, 전어. 장난 아니다, 장난.
야, 나 처음이 처음.
저렇게 클 수가 있나?
이걸 준 거예요?
아,
야, 자기야, 찍어놔라, 이거. 남들 보면 이거 뭐 전을 하겠나, 이거.
우와, 크다.
기록이다, 기록.
기록이다, 기록.
거짓말 할 것 같은데.
야.
길이 한번 재봐야 된다, 길이.
야, 오!
후원이 빠르네요.
짱이네, 짱, 짱, 짱. 오!
우와.
우와, 이거 봐라, 전어.
와, 근데 전어 저렇게 큰 거 처음 본다, 야.
아, 진짜 잘 던진다 했더만.
야. 야, 지금 뭐
망탕으로
천천히 망태기 담아놔라.
어디서 망탱이가?
역시 산토라 화이팅!
여기 있다, 여기 있어. <laughs> 와, 대전은 장난 아니다. 자, 가봐야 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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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대전어. 우와. 자, 대전어 잡았으면 잡았어. 야, 와, 전어 크다.
와, 진짜 크다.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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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전어 진짜 크다. 와, 이거 뭐, 전어가 이렇게 클 수가.
야, 형님이 이제 직접 잡아버리시네요.
<laughs>
오늘 여기 칠포 포항 우리 지인들 와가지고 위에서 캠프에서.
아, 진짜요?
예.
이거 염전해서 됐죠?
그니까요.
네, 아우.
식당하신다고. 대박입니다.
아우, 대단하세요. 형님 잡으셨어요? 선생님?
아니, 네가 여기 왜 왔어?
대박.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형님! 아우, 진짜. 저 회칼 찾으러 왔죠.
와,
색깔 찾으러 오자.
<laughs> 아, 저는 아까 아침에 와가지고, 2시쯤 와가지고, 고기 좀 잡고,
잡았어, 많이?
많이 못 잡았어요. 한 10마리 잡아서 회 떠먹고, 또 내일 아침에 찾려고. 그래도 이 정도까지 타고 갔어요.
왜 이렇게 많이 잡으셨어? 어?
<laughs> 내일도 계세요, 형님?
그래가지고
아, 그래. 내일 또 많이 나올 거예요.
와.
예전에 엄청 크네.
진짜 대전어가 완전 대단하네.
어. 아이고.
울려. 이거 어떡해?
아유.
아유, 그냥 묻어나와요.
아유, 형님!
겁나요. 왜 잡았다는 이겨요?
형님! 여보!
왜 잡았다는 이겨요?
여기 연두로 만나.
안녕하세요.
동생. 아, 형님, 여기서 또 배네요?
영상 찍었잖아. 진짜 투망 치는 사람들 어디서 그냥 조용히 못 땡겨요.
맞아요. 형님, 두 마리는 들어왔, 아, 세 마리는 들어왔어요. 아, 힘들어. 형수, 사진 찍어.
뭘 잡았는데?
여기 있다.
뭘 잡았어? 뭐야 이거?
잡았다.
뭐야 이거? 아니 왜
잡았다, 형님.
바다에서 기름이가 나와요?
맞지? 자, 또 돌아, 또 돌아, 또 돌아. 난리가 나요, 난리가. 와, 대전 한번 덮어치하고. 없어?
사진 한번 찍어.
한 마리
거기 잡았어? 잡았어. 그래만 한 마리 잡았으면 찍어야지.
오.
와, 그래. 얘가 크다. 그러니까.
뭐야?
아니, 이걸 붙여줘야 이게 큰 줄 알지. 어씨, 왜 이래, 왜 이래.
어우, 크다, 커.
아, 진짜.
아, 아이고.
크기 비교.
하나, 둘, 셋.
야, 멋지다.
오케이.
아, 나 일단 성공 한 마리 잡았어, 이제.
어.
<laughs> 아이고, 어디요?
여기, 여기, 여기. 응. 여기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아까 부회장이 많이 잡고 여기 부회장님도 많이 잡고.
아까 뒤에 한 바퀴 쏘구만.
한 방 있었고.
아이, 망쿨이네!
다쳤어, 다쳤어. <laughs>
아, 이거 피가 너무 많아. 아우.
그러니까.
숭어 한 마리 도망갔어. 아.
그래, 숭어 돌았어?
어.
천천히 땡겨야 돼. 근데 여기 물 디비지는데 여기서는 좀 빨리 땡겨야 돼. 환장하겠네. 자, 야간이라서 일단 투망치는 모습은 잘 안 보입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지금 가까운 곳에서 이 <clears throat> 경북권에서 대전어, 초대전어가 나오고 있어요. 초대전어. 나 이런 대전어는 태어나가 처음 봅니다. 비늘이 잉어 비늘만 하네. 거짓말 좀 못해갖고. 얼마나 큰지 장난이야. 파도도 좀 심한데 그래도 주간보다 파도가 더 심해요. 다행히 맞바람이 불기는 한데 낮에보다 덜 불어요. 그래가지고 대전어, 숭어 같이, 개숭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대전어, 개숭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역이 해초들이 이제 녹아가지고 날이 따뜻하다 보니까 엄청 밀려 나왔어. 감당이 안 돼. 아, 근데 일단은 고기들이 나와주니까 괜찮아. 고기들이 안 나와주면 좀 식상할 건데, 고기는 나오고 일단 튀는 튀대로. 무겁노. 없네, 씨. 하하, 속았다. 속았어. 저거. 덮었네. 덮었나? 또 찍자. 왜 다 빠지노? 또 찍자, 또. 우와, 대박이다, 대박. <clears throat> 우와, 대전어, 대전어. 어마어마하다. 야, 오늘 완전 날이다, 야. 우와, 많다. 대전어. 우와, 신발장만한 전어들. 야, 요게 이제 환이포 있는 전어만 하네. 요거는 엄청 크고. 야, 이 전어 봐라. 얼마나 큰지. 감당이 불감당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는 특대전어다, 특대전어. 대전어가 아니고. 야, 한국투망협회 박상훈 부회장. 역시 키가 크니까 멀리 들어가고 대전어 잡아냅니다. 아, 오늘 파도도 심한데 이 악조건 속에서. 야, 전어 지금 만통했습니다. 만통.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야, 좋다. 겁나다, 겁나. 사이즈가 장난 아니야. 손이 엄청 큰데, 키가 크다 보니까 손이 큰데, 전어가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야. 야,
야,
겁나다, 겁나. 대박이야, 대박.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장난 아니다.
여기까지 돼.
야, 전어만.
혼자만 잡는 겨. 혼자 다 잡아. <laughs> 아니, 휘털다가 판나 휘털다가.
와, 선수네, 선수. 또 남았어. 그러니까.
아이,
큰 놈이네. 큰 놈도 있네.
야, 또 좋다. 이 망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오늘 안 할래요? 안 할래요?
다 죽겠는데 망에 넣자.
뭐 다 죽어도 상관없어요.
어?
근데 어차피 저 망탱이다가 넣으면은 비닐, 저 망탱이는 비닐이 다 벗겨져가지고 다 죽어요, 바로.
어. 그 손질하기 더 좋지.
근데 여기 식당이
아니, 그래도 망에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와, 이 사이즈 봐.
어.
와,
사이 장난 아니야.
이거는 전어가 아니라 그냥 떡붕어야, 떡붕어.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걸 누가 전어라고 그래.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아, 어우.
전어 사이즈는 끝나본다.
야, 여기 또 있어, 씨. 아.
만원, 만원. 아, 많이 빠져도 많이 들어와 있네.
어우, 붕어 다 붕어지, 이게 무슨.
와, 이 뭐, 숭어투만 갖고 막 잡아도 뭐, 빠질
이거 봐, 이거. 나가지도 않아. 이거 봐.
생각을 못해.
염전 체질이.
야,
근데 약간 멀리 던져야 돼. 얘들이 요 앞에는 없어.
야,
아, 던진다고 던지는데도.
야, 좋아.
야, 이거 봐라.
그 크지?
진짜 이거.
그런 거 어디서 주워오는 거냐고, 그런 거.
와, 크다.
옆에 가서 주워.
크다, 크다. 대박이야, 대박.
마지막.
한국인데 왜 그러냐?
마지막. 와, 이거.
아, 공항을 바꿔야 되나?
와, 사이즈 좋다.
아.
봐봐라.
쓰레기만 맨날 주워.
얼마 큰지.
먹는 게
신발장은 절로 가라네. 신발보다 더 크네.
숭어투망으로.
30cm짜리, 30cm.
쓰레기만 잡아야지.
와, 저놈.
그러니까. 쓰레기만 주워, 쓰레기만.
대박이야, 대박. 아, 대박.
어? 너는 고기야?
아, 고기 널렸어요.
고기 엄청 많아.
아니, 그거 돌린 게 어디 갔냐고.
그러니까. 아니, 파도 넘겨요?
어?
파도 넘겨요?
어. 파도는 넘기는데 애가 안 와서 그러지.
대박이야, 대박.
동환 형도 아까 그렇게 멀리 안 던진 것 같은데?
그래. 멀리는 안 던졌지. 멀리 날라갔지. 어? 멀리 날라갔지. 지금 이거 투망이 가볍잖아, 이거는. 이거 3kg 되나? 안 돼. 이게 12발짜리거든.
난 되게 무거운 거예요.
12발인가 13발인가 그래. 12발 반인가 그래. 잘 날라가. <clears throat> 아, 그 살림은, 하기사 이거 민물이라가, 물을 갈아주는 게 더 안 낫나? 아, 오늘 최종 조과물입니다. 최종 조과물. 자, 100마리가 넘습니다. 100마리가. 보통. 자, 인생전어. 아, 인생전어입니다. 인생전어. 오늘 야간에 인생전어. 와, 전어. 대박이 대박. 37짜리 전어입니다. 이런 전어 봤습니까? 전어가 37. 잉어만 잉어. 대박이 대박. 인생전어입니다. 인생전어. 오늘 조과물입니다. 조과물. 아, 대박이 대박. 끝짝입니다. 끝짝. 대박 조과물. 인생전어. <laughs> 완전 인생전어입니다. 인생전어. 전어가 뭐 얼마나 큰지 대단합니다. 대단해. 이런 전어 보기 힘듭니다. 이거. 태어나서 처음 보는 전어. 끝장나게.
멋지다.
멋있다, 멋있다.
진짜 멋지다. 와, 37cm 대전어.
이런 전어도 있어. 기자다, 기재.
<laughs>
대전어. 대박. 어?
이렇게. 와, 샤.
어디다 가르쳐주면 안 되고 소문나가 165개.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대박이다, 대박. 완전 대박이다, 대박. 신기하다, 신기해. 전어가 이렇게 컸으면 깜짝 놀랐다. 대박이다, 대박. 멍게는 못 보겠다.
어?
파도에 떠밀린다, 오늘 멍게. 인생전어. 아, 인생전어입니다, 인생전어. 오늘 야간에 인생전어. 와, 전어. 대박이 대박. 37짜리 전어입니다. 이런 전어 봤습니까? 전어가 37. 잉어만 해, 잉어. 대박이 대박. 인생전어입니다, 인생전어. 오늘 도가물입니다, 도가물. 아, 대박이 대박. 진짜 진짜. 대박 도가물. 인생전어. <laughs> 완전 인생전어입니다, 인생전어. 전어가 뭐, 얼마나 큰지. 대단합니다, 대단해. 이런 전어 보기 힘듭니다. 아, 태어나서 처음 보는 전어.
멋지다.
멋있다, 멋있다.
진짜 멋지다. 와, 37cm 대전어.
이런 전어 신기하다, 신기해.
<laughs>
대전어. 대박.
이렇게. 와, 샤.
어디다 가르쳐주면 안 되고, 소문나가 165개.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대박이다, 대박. 완전 대박이다, 대박. 신기하다, 신기해. 전어가 이렇게 컸으면 깜짝 놀랐다. 대박이다, 대박. 멍게는 못 보겠다.
어?
파도에 떠밀린다, 오늘 멍게.